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18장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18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1페이지에 있습니다. 창세기 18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 들에 있는 곳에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옵시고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네 말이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또 가축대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서운 죽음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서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니라, 내가 웃었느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보는 은혜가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난 밤새 많은 눈이 내렸죠. 예, 그래도 도로가 빨리 또 정비가 되어가지고요. 그래도 다니는 데는 또 큰 어려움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날씨가 추우니까 여러분 또 빙판길 조심하셔서 또 건강하게 또 우리의 신앙생활을 유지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읽고 있는 창세기 18장의 말씀, 또 12장부터 24장까지는 우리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어떤 구원의 과정을 이루시는지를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특별히 아브라함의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사건으로 시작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 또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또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때에 그 첫 시작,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신앙의 시작을 이루셨는가, 이것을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이죠. 아브라함은 그 시작에 대해서 우리 가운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고 있는 창세기는 모든 것의 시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세상의 시작, 또 인간의 시작, 또 죄의 시작, 또 세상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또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땅을 이끌어 가시는지에 대한 모든 시작, 그 근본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가운데 들려주고 있습니다. 특히 아브라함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살아가는지, 또 우리의 신앙의 시작과 믿음의 시작, 우리의 근본의 시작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아브라함의 인생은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사건으로 우리에게 시작되어지고, 아브라함은 그 말씀하시는 분을 믿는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그를 의롭게 여기셨다라고 하는 이 사건으로 모든 것들이 시작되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 몇 가지의 단계를 설명하는데, 그 가장 처음이 무엇이냐면 칭의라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칭하시는 사건, 하나님의 그 칭하시는 사건, 의롭다라고 여기시는 그 사건, 그리고 그 다음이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는 양자, 그리고 우리가 거듭나게 되어지는 중생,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이 성화의 단계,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화의 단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모든 시작은 무엇으로부터 시작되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여기시는 그 사건, 하나님께서 너는 의로워 라고 말씀하시는 그 사건으로부터 우리의 구원과 믿음과 또 이 신앙의 시작이 있음을 성경이 우리 가운데에 말씀해 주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지금 아브라함의 사건이 거기서부터 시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한 인물을 구원해 주시는 그 사건의 시작이 너는 의롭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선포로서부터 이 모든 것들이 시작되고 있음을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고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어떤 이야기냐면 구원에는 우리의 어떤 노력도 개입되지 못한다라는 사실을 하나님이 먼저 말씀해 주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오로지 우리의 구원에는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은혜만이 가득하여서 우리의 구원의 시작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성경이 우리 가운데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시작이 무엇부터 시작된지 우리가 이것을 알고 있다면 때로는 우리의 신앙이 넘어지고 때로 연약하고 때로는 우리의 신앙을 온전하게 우리가 이루어가지 못할 때에도 이 신앙으로 인해서 우리는 다시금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어떤 노력과 우리의 어떤 내가 힘을 내서 아니면 내가 어떤 것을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믿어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얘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에 너는 의롭다라고 하시는 그 말씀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혹여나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연약함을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이 의롭다 말씀하시는 그 말씀으로 인해서 특별히 오늘 창세기 18장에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는 너는 의롭다라고 하는 이 선포로 인해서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의 인생을 돌아보면 우리는 믿음의 시작도 보게 되지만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구원의 시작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얼마나 큰 것인지, 또 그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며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인해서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어떻게 지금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이야기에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언약을 다시 확증하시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7번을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오늘은 그것 중에 6번째 말씀으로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되 라고 하는 그 말씀하시는 사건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 아브라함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그가 가진 생각을 깨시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지금 나타나셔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어제 읽었던 그 창세기 17장의 말씀을 보고 또 오늘 18장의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과 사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가운데에 같은 행동을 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너의 가족에, 너의 가정에 내 씨를 통해서 내가 너의 가족을 이끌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주셨는데, 사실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지금 사라도 모든 생리가 끝났던 상황이고 또 아브라함도 생산할 능력이 없는 그러한 신체적 조건을 가진 상황을 그들이 맞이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절대적으로 자식을 가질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너를 통해서 내가 내 씨를 이어갈 것이고 너를 통해서 내가 너의 가족을 이끌겠다, 너를 큰 민족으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 그들이 어떻게 했다고 이야기하나요? 예, 속으로 웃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속으로 웃었다. 그래도 아브라함과 그 사라가 매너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대놓고 웃진 않고 속으로 웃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죠? 너는 웃었지만 분명히 너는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 이름을 무엇이라 하라고요? 이삭이라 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후에 우리가 알아보겠지만 이삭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무엇이냐면 웃음이라는 뜻입니다. 웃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반전을 시키시는 것인지 너의 웃음을 웃었으니까 내가 너의 아들을 웃음으로 짓겠다라고 말씀하셨을 수도 있지만 이들이 웃었던 웃음과 나중에 이삭을 얻어서 이들이 갖고 있는 웃음, 진정한 웃음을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허락해 주시는 장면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얻을 것은 하나님께서 큰 기적을 일으키셔서 그의 가족의 아들을 주셨다라고 하는 기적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언약하시고 우리와 맺은 그 언약을 하나님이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 가운데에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 그 언약을 말씀하실 때는 그들의 상황과 형편 또 가진 조건에 의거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바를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들려주신다라는 사실을 성경이 오늘 우리 가운데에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이루고자 하시는 일에는 변함이 없다라는 사실을 아브라함이 인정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신앙의 성장과 발전이 아브라함이 이후에 이삭을 바치는 사건까지 그 신앙의 수준까지 올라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브라함에게 남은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온전히 믿었더니 이러한 기적이 일어났다, 이러한 기적이 나의 삶에 일어났다라고 하는 신앙의 경험도 남겠지만 사실 아브라함에게 남은 것은 하나님이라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일을 하시는 분이구나. 하나님이 이러한 뜻을 우리 나에게 분명히 보여주시는 분이구나. 하나님의 뜻을 정하고 말씀하시면 그 뜻은 변함이 없구나라고 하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긴 것이 아브라함의 믿음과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하루아침에 우리의 신앙의 성장이 이루어지고 또 우리가 이 신앙의 성장으로 인해서 하루아침에 우리가 하나님을 깊이 깨닫는 것을 우리가 원하며 살아갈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시간에 맞춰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어쩌면 자라서 열매를 맺어가는 시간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되기까지 그가 겪었던 수많은 일들이 그를 성장시키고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단계에 있음을 성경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의 인내 속에서 아브라함에게 남은 것은 나에게 기적이 일어났다가 아니라, 아, 하나님이 일을 이루시는 분이시구나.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 또 나의 방패가 되시는 분, 또 나의 큰 상급이 되시는 분이라고 하는 이 사실이 그의 삶에 남았다라는 사실입니다. 동일하게 우리의 신앙에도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주어져 있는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우리의 삶의 또 평안과 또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일들이 있을 때, 아, 나에게 좋은 일이 일어났다. 아, 내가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있었더니 아, 이런 좋은 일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신앙의 경험뿐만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하는 분이 우리의 삶에 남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하나하나 알아가는 것, 그 하나님을 하나하나 알아 깨닫는 것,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든 것이 되지 않겠습니까? 아브라함처럼 오늘도 시간의 인내 속에서 하나님을 깊이 깨닫고, 아브라함과 사라는 웃었지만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며 여호와께서는 능하신 일을 분명히 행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이 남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의 그 신앙생활을 우리가 온전히 행할 때에, 아, 하나님이 그러셨구나, 하나님이 일을 이루셨구나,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여전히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그 은혜를 오늘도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연약함에서 강함이 되는 신앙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반드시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신앙의 고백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창세기 17장과 18장에 이어서 보는 말씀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 마음 가운데 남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어떤 것이 우리의 삶에 깊이 새겨져야 할까요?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질문에 대한 온전한 대답이 여러분의 삶에 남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웃은 이유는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올바른 대답을 하지 못할 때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의 웃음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그 때가 되었을 때 그들은 진정한 웃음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너의 방패이시며 내 큰 상급이시며 전능하신 분이시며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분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하나님이 오늘도 그들에게 반드시 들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홍해를 건너간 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갈 때의 중요한 사건도 우리 가운데 기억에 남습니다. 하지만 그 길을 걷기 전에 하나님의 능하신 손길이 그들의 삶에 임해서 그들이 광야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를 그곳에서 건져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했던 것처럼 그 일이 우리의 삶에 계속 남아 평생의 고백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또 하나님의 그 이름이 남기를 오늘도 원하고 계십니다. 이삭을 임신하고 이삭을 낳아 아브라함과 사라는 진정한 웃음으로 드리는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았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주님 앞에 온전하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과연 우리의 삶에 어떠한 분이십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어떠한 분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의 삶에 남아 있습니까? 그분의 음성이 무엇으로 들려오고 있습니까? 우리가 창세기를 읽으면서 우리의 구원과 신앙의 시작을 알리시고 우리를 의롭다 여기시는 그 하나님이 오늘 남는 귀한 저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이 오늘도 넘쳐나서 우리의 삶의 주변에 그 하나님을 전하고 그 하나님을 인해서 우리의 삶이 기쁨과 감사와 또한 진정한 웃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